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꽤 멀리 왔습니다.
예?
어디라고 말씀 안 드릴게요.
네.
그 화성에 뽑기를 하러 왔고, 원래 전에도 온 적이 있던 샵인데 이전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또 그때 매니아 샵이었는데 이제는 이런 망뽑기 샵으로 바뀌고 뭐 아는 분들이 추천도 해주셔가지고 그렇게 들리게 됐습니다.
오. 네. 네.
자, 요 세팅 한번 해볼 건데 뭐 상품은 뽑는 대로 보여드릴 거고, 뭐 전구간 놓는 자리고 리터치가 안 되는 게 아니고 투터치가 안 된다는 얘기 같아요.
네.
리터치 안 되는 기계는 없기 때문에
네네네네. 네. 꽝도 두 개 있네요.
네, 그렇게 뭐 메인 상품이 있더라고요. 확실한 메인 상품이. 근데 그건 요 제일 밑에 파묻혀 있겠죠.
네.
그 국룰이거든요.
어쩔 수 없죠, 그거는.
네, 요거는 메인 뽑을 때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뭐 빨리 뽑고 빨리 나오고 빨리 갔으면 좋겠는데 최대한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하나는 전 꽝이겠죠? 저렇게. 네, 꽝이겠죠? 국룰이겠죠? 예.
그럴 수도.
자, 어쨌든 메인 뽑을 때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시고 구독 눌러주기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약속 고고.
저거 안 건들게요. 앞에 있는 거.
아, 가드입니까?
뭐 그런 용도도 있고 하다 보면 들어갈 것 같거든요. 와리 타이밍을 좀 잘 맞춰야 될 것 같은데
네.
한번 해보고. 타이밍은 좋아요.
앞으로, 오, 괜찮은데? 계속 그렇게.
와리가 너무 셌나? 집게가 굉장히 가볍네요. 스윙이 잘 돼요. 아이고, 밀고, 아,
넌 전혀 스윙하고 있지 않아. Stop, deep, 두비두비.
자, 둘, 셋. 타이밍 좋아요. 아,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아. 오히려 이런 뽑기는 드는 거 안 좋은 거 아시죠, 여러분들? 아예 들면은 떨어지면서 튕겨나가잖아요.
좋아요.
어?
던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나쁘지 않아.
둘.
둘.
와리 타이밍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쟤도 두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네. 자, 옆에 있는,
자, 들어. 오케이, 끌고 나왔어, 끌고 나왔어.
어우.
어쨌든 메인은 여기 있어요. 이건 룰이에요, 국룰. 어쩔 수 없는, 사장님도 뭐 알지만 어쩔 수 없는 선택이거든요. 어디로 던지려나?
그쵸?
아, 조금 아쉬웠다. 효자네.
잘 안 잡혔어. 어쩔 수 없어. 됐다, 됐다, 됐다.
됐죠? 됐죠? 설마? 됐죠?
와, 엄마, 좋다.
됐죠? 얘도 그냥 뽑아볼까요?
괜찮겠어요?
이쪽 방향이니까 이 방향이겠죠? 그렇죠.
어? 좋아.
그렇죠.
왜?
3연타 갑니까?
설마.
3연타 갑니까?
레전드? 너무 먼데요, 기사님?
아, 던지면 되죠.
이렇게 마음대로 되냐고요?
아,
투터치가 안 되는데요.
실수했고요. 자, 다시. 둘, 셋. 그렇죠.
좋아, 좋아, 좋아.
와리 살아있나요?
가자. 허! 하!
던지기!
하!
까비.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아, 좋다, 좋다.
와, 스윙이 진짜 크다. 살살 흔들어도.
오! 오? 오!
샤.
뭐야?
자, 이제 메인 쪽 애들이 남아있는데, 자, 아, 너무 욕심 부렸다. 너무 앞에서 했어. 일단 이렇게 뭉쳐있는 애들 같이 못 들기 때문에 최대한 빼야 되는데,
네, 꿀망은 두 개 한 번에 들기가 힘들어요. 어이짜.
아이고, 끝났고요.
네.
일단 확인해 볼게요.
좋아요. 자.
잘 나오네요.
네, 진짜 잘 나온다.
투터치가 없어도.
네. 그래도 되네.
열쇠입니다. 일단 하나.
오, 하나.
적혀 있진 않아요.
네.
또 열쇠입니다.
어?
근데 메인은 아닐 거예요.
그쵸. 그래도 꽝 아닌 게 어디예요?
또 열쇠입니다.
꽝도 두 개나 있는데.
아, 꽝. 청포도 사탕.
꽝.
꽝에 청포도 사탕 들어있네요.
귀여워.
<laughs> 편집자님 드시고요.
그래도 좋다.
열쇠 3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메인은 안 비출게요.
네.
그냥 어쨌든 얘네는 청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주! 청주 열어봅니다.
하나, 둘, 셋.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평택!
평택!
저희 집 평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
하나, 둘, 셋.
정선!
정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리, 아리랑, 쓰리.
하나, 둘, 셋.
당진?
당진.
아리야, 당진?
저희가 놀러 자주 가거든요.
네.
하나, 둘, 셋.
어?
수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원 안 갔으면 좋겠다.
아, 저거 별론데.
하나, 둘, 셋. 아, 꼭 이렇게 예경 가더라.
아, 아, 나.
자, 또 두 개 있기 때문에 청주.
다시. 청주.
하나, 둘, 셋.
오, 평택.
저희 집이죠?
하나, 둘, 셋. 오, 아리, 아리랑.
정선. 하나, 둘, 셋. 당진.
당진. 하나, 둘, 셋.
아, 당진. 이 앞에 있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하나, 둘, 셋.
기왕이면 저희 집 평택으로.
하나, 둘, 셋. 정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렇죠.
와.
딱 순서가 딱 정해져 있어요.
수원과 정선이랑 당진이 나왔습니다.
저 파묻혀 있는 벽 쪽이나 이 깔려 있는 거나 요 밑에 세 개, 이 위에 있는 거 말고 저 제일 왼쪽 요거 밑에 이게 제일 확률 높고 그 다음에 요거.
네. 이 얘 아래, 이거나 아래나, 아니면 얘, 회오리?
예. 아, 까비.
들었어. 아, 그냥.
아, 기사님 열쇠예요. 열쇠 소리 났어요.
맞아. 저도 열쇠 소리 들었어요.
네.
욕심내지 말고 살짝 여바리로 대가리 해봤는데 줄 꼬임 때문에
네. 오! 됐다, 됐다.
던져.
하!
그렇죠.
네.
유력 후보 3개 중에 하나 꺼냈어요. 그래도.
네.
바로 드십니까?
90. 네.
<laughs> 맛있게 드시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잘 나오네요. 일단 유력 후보 중에 하나 뽑았기 때문에
네. 바로 열어봅니까?
예, 예상대로 열쇠고요.
네.
그래도 한 요 정도까지는 갈 것 같거든요. 아, 메인 못 보여드리죠? 자, 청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평택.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유력 후보 3개 중에 하나는 저희 집 평택이었습니다.
평택 축하합니다. 아, 나 롯데리아 많이 먹었네.
어이구. 들었다가, 사이에 꼈는데?
좋은데? 어.
빠지긴 하겠지만, 꼈나?
응. 굴러, 어? 어?
꼈나요?
설마?
꼈나요?
와, 꼈네. 완전 꼈네.
좋고요.
와, 대박이다. 어떻게 그렇게 끼웠어요? 재수?
재수죠. 나쁘지 않아요.
굴러줬어. 와!
저희 뽑았죠, 하나? 아까 끼워가지고.
아, 맞아. 열쇠네요?
네, 열쇠입니다.
<laughs> 뽑은지도 모르고.
자, 이거는 근데 기대감이 없거든요.
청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오케이. 자, 담양.
바로 다음. 담양.
아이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오케이. 경주. 말씀드리는 순간, 그렇죠.
와. 뭐야. Good.
이제 얘를 뽑으면 되거든요. 금방 뽑은 거는 위에 올라타 있던 애고, 얘가 진짜거든요.
네.
이거는 사탕 봉지 소리 나네. 좋았고요. 그래도 금방금방 뽑죠?
와, 사탕입니다. 와, 사장님 여기에다 완전, 완전 구석에 사탕을 해놓으셨네?
그럼 여기는 이거네.
아, 저 친구?
이 구석이 딱 앞에 길 막아 놓으셨네, 이걸로.
얘도 소리가 안 나는데?
쟤도 소리가 안 나는데? 꽝이 두 개라고 그랬는데, 꽝, 아까 그게 꽝이면 두 개 다 뽑은 건데?
기사님, 그 원래 여기로 빠져서 나갈 때 출구통으로 나올 때 소리 나잖아요. 응? 뭐야?
오!
아니, 저 멀리서 떨어졌는데 저렇게 간다고?
한 판 남았으니까 한 판 써보고 열어볼게요, 뽑은 거.
응.
얘도, 아, 그랬어요?
얘는 열쇠 소리 나. 방금 났어요.
이번에 3개 뽑았거든요?
다 열쇠네?
자, 네, 열쇠고요.
네, 열쇠고요.
에?
아, 얘 꽝이네. 맞네. 그럼 구석에 있던 게 꽝이라는 건데?
그쵸? 그렇죠?
청포도 사탕 하나 더 드시고요.
아, 이건 기사님 드려야지.
자, 두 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청주가 안 나왔거든요.
청주.
하나, 둘, 셋. 어?
어?
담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어?
아산. 본의 아니게 이제 메인 보였죠?
네.
아산 하나, 둘, 셋. 어?
어?
메인이다.
진짜?
하나, 둘, 셋. 예! 아. 사장님 이런 뭐 먹고 사시나요 혹시?
아니 너무 잘, 아니 방 뭐, 뭐 긴장감이 없습니다.
하나, 둘, 셋.
메인이 나왔기 때문이죠.
하나, 둘, 셋. 오.
응.
사장님 이거 뭐 먹고 사시나요? 한 3, 4, 한 4콩 했나요?
사콩한 것 같아요.
9개 뽑았는데? 어쨌든 뭐 죄송해 하진 않겠습니다. 저희 처음 오는 거고.
<laughs> 두 개 남았어요, 여러분.
아니 근데
이거 정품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아가씨 드려야지.
요것만 해도 사실 넣은 만큼이거든요.
네. 맞아요.
뭐 공짜예요 여기? 어쨌든 뭐 사장님 본의 아니게 잘 놀다 갑니다.
자, 누나 갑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는 뭐 따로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뭐 아까 열면서 다 봤으니까.
응.
그 사장님 오시기 전에 빨리 튀어야 되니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갑시다. 끝.
오늘은 뭐 거의 두 개 빼고 통털이 했는데도 이렇게 빨리 끝나면 어쩔 수 없습니다, 저희는. 자, 그럼 오늘 간만에 뭐 9개씩이나 뽑았는데 이렇게 뽑아도 뭐 걱정이 없어요.
심지어 꽝 두 개를 제거했어.
자, 오늘도 이렇게 빨리 끝났는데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눌러주기로 약속.
좋아요. 약속.
그리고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기로 약속인데 사장님은 구독 끊지 않기로 안녕.
네. 약속.